와, 디저트 공부하는 빛나라는 처음 보는데요. 너무너무 기대돼요. 오, 제 최애 디저트? 저는 빵을 진짜 좋아하기는 해요. 음, 최애 디저트라. 한때 그거에 꽂혔어요. 다쿠아즈. 제가 앙버터에 꽂힌 거예요. 앙버터 베이글, 앙버터 다쿠아즈, 그냥 앙버터가 들어간 막 그런 통밀빵 이런 거에 빠져서 이제 뭐 서울에 친구들 만날 일이 있다 하면 항상 그 베이커리 가게에 카페에 바-, 다쿠아즈가 있는지 이렇게 검색해보고 가거든요. 저 다쿠아즈 하나 만들어주세요. <laughs> 어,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다쿠아즈로 <laughs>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 꿈빛 파티시에님도 이 애니메이션을 보고 꿈을 키워오신 건지 되게 궁금하네요. 다시 한번 저도 이 애니메이션을 봐야겠어요. 제가 이 오에스티도 애니메이션 그 오에스티로 제 유튜브에 올렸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어, 이분 한번 뵙고 싶네요. 꿈빛 파티시에님도 감기 조심하시고 앞으로 또 맛있는 그런 디저트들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.